한 한나 우리 어디 가? 슈니! 한나 한나! 어머! 예뻐라! 한나! 같이 가! 슈니! 슈슈슈슈! 여기 옛날 신라의 핫풀이었을 것 같지 않니? 어우, 야, 연못 너무 예쁘다. 한나 여기는 아무나 올수 있는 데가 아니야. 경주는 옛날 힙쟁이들이 오던 곳이야. 우리도 지금 한국이 힙쟁이니까 당연히 여기를 와야겠죠 순이야. 하나 우리 힙하게 패션이란 말이다. 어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그런 것도 좀 버틸 줄 알아야 돼. 헤이요 헤이요 헤이요. What's up? What's up, yo? 봄은 관광단지에서 한나 슈니와 함께 하고 싶은 것이 생겼는데요. 강아지도 함께 탈수 있는 오리베예요. 너같이 물을 좋아하는 아이는 안녕하세요. 쪼끼를 먼저 하나 입을까? 요 네. 한나, 한나, 한나 물가에 오면 일단 안전이 제일이야. 기본 준비부터 한나. 누가 얼렸나 얼음했어. 얼음인데? 앙. 오늘은 쉬고 있어. 랑 갔다 올게. 오디 좀 볼게. 갔다 올게. When i s e 너무 시원하기도 해. Like 그래 노는 거의 끝은 뱃놀이겠다. 너무 like 시원해. Like 잔한 호수에서 즐기는 여유로운 시간. 겁쟁이 안나야 다음엔 꼭 같이 오자. And m people say. Now everybody say, Oh, you feeling me? Oh, oh yeah. yeah! Now all my people say, Oh, you feeling me? 우리 오늘 신라의 힙한 곳들을 첫 스타치 한번 다찜 해볼까? 하나야 <목소리> <한나>, 여기가 첨성대야. <목소리> 경주에서 힙한 곳을 꼽는다면 이곳이 빠질 수 없겠죠? 젊음의 거리 황리단길에 갔습니다. 한나, 신이야, 우리 운세를 볼까? 약방이 이랬어, 옛날 약고. 한나야, 한나, 우리가 봐보자. 천 원을 초입구에 넣고, 우리 운세 어떻게 나올까? 나왔다. 이거 번호가 있어. 한나! 68번! 68번을 찾아서 문을 열면 된대. 신이 일로 봐 68번을 열어. 열을... 어머! 대박. 한나, 이거 봐라? 이게 운세래. 뭐 너무 재밌다. 이게 언니의 운세야. 궁금해? 한나, 궁금해? 운세는 고생이 닿으면 반드시 기쁨이 올 것이니, 현재의 고생을 조금 더 참아야 한대. 이사, 기농을 고려해보는 것도 좋다? 아, 어, 나, 하나! 기농을 생각하 했는데 너의 생각은 어때? <laughs> 운세도 봤으니 배를 채우러 가볼까? 가자! 황리단 길엔 먹고 싶은 길거리 음식이 참 많았는데요. 어머, 스판처리빵이야! 아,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10원짜리야. 안 돼. 하나. 이건 다부터 합이야. 내 거야. 음. 아, 거참 불편하게 잡아 보시네. 네, 끝에만 조금만 줄게 한 조각만 더 줄게 안녕히 계세요 고고 혼자만 먹기 조금 미안해서 이번엔 한나와 신니를 위한 히프를 찾아갔어요 어 한나 친구 있다. Take me back to a different time and the boy I used to be a little frame big dreams inside I could do most anything I make the 어디 보자. 뭐부터 먹어 볼 아, 안나는 앉아 야지 야, 매너 있게. 어우, 야 내가 먹어도 될것 같아 이거 시키셨어요? <laughs> 낮과 밤이 모두 아름다운 경주는 힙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인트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 친구, 얜좀 친구일 것 같다. 너 한나라고 아니? 너없시 되게 너같은 애 하나 있는데. 귀여운 동물 친구들도 있지만 이곳의 진짜 매력은 바로 언덕 위에 있습니다. 어, 한나 어디 앉아다 우리 사진 찍자. 해봐 봐. 나, 둘, 셋. 어디 보자. 아! 어머, 한나야. 와, 너무 좋다 그치 Whoa, oh yeah life is getting better now this is the time this is the place life is getting better now every single day it's okay okay whoa, oh cause life is getting better now it's okay okay whoa, oh life is getting better now it's okay okay whoa, oh life is getting better now.